반갑습니다. 세트한자연구소 양선입니다. 한자는 태고일의 삶의 모습이 그대로 담긴 애환과 지혜의 생생한 인류 역사입니다. 한자는 극복 대상이 아닌 동행자일 때가 좋습니다. 이해하면 한자와 좋은 벗이 되어 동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해하며 동행하는 멋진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세트한자입니다. 오늘은 세트한자 제163강 옳을 의자에 관련된 세트한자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 공부할 글자는 네 글자의 제시어와 한 글자의 중심자와 세 글자의 관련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중심자는 옳을 의자이고 공동체 구성원들이 평안하게 살 수 있도록 하는 노력을 표현합니다. 세트한자 163강은 의로움의 몇 가지 표본을 설명하는 그런 한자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 제시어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시어는 손수자입니다. 손수자는 손을 의미합니다. 또 재주나 행위를 표현하기도 합니다. 손수자는 손의 모양을 형상화하는 그런 글자입니다. 손은 수고를 상징하여서 행동을 의미하는 그런 부수로 주로 사용됩니다. 손수자는 손의 모양을 형상한 글자로서 손의 역할을 표현할 때 사용되고 있습니다. 우리 몸의 모든 신체기관 중에서 가장 많이 움직이며 행동하는 지체가 손입니다. 그래서 손은 가장 수고가 많고 부수로 사용될 때 행동을 의미하는 그런 부수로 사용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제시어는 창과자입니다. 창과자는 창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창과자는 두 자루 창을 엇갈려 장대에 세워놓은 그런 모양입니다. 참고로 창은 고대 사회에서 전쟁의 무기 중에 칼이나 활과 함께 대표적인 무기였습니다. 그런데 칼이나 활은 제법 숙달된 무사가 사용하는 무기였고, 창은 장비의 장팔모나 여포의 방청을 할 것 같은 그런 좋은 창도 있었지만 일반 병사들이 사용하는 창은 나무 막대기에 그저 쇠붙이를 꽂는 정도의 조잡한 것이었습니다. 이 창을 신참 병사가 지급받게 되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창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부지런히 연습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일당백이라는 말이 있는데 관우나 장비 같은 무장들에게 신참 병사들이 조잡한 창을 들고 수백 명이 덤벼들어도 적수가 되지 못합니다. 마치 추풍낙엽처럼 수백 명이라도 한 명의 장수에게 고꾸라지게 되는 것이지요. 한 명의 장수가 수백 명의 병사를 상대할 수 있다고 해서 일당백이라는 말이 생겨난 것입니다. 그렇게 개죽음 당하지 않으려면 최소한의 창수를 익혀서 전쟁터에 나가야 합니다. 신참 병사는 창을 보는 즉시 맹렬하게 연습하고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과자가 부수로 사용되게 되면 노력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 창이 유일하게 자기 목숨을 지켜주는 수단이므로 수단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창과자는 두 자루의 창을 장대에 기대어 놓은 그런 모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시어는 나자입니다. 나자는 나를 의미합니다. 해당 부수로는 행동을 의미하는 손수자와 노력을 의미하는 창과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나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손수자에 해당되는 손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창과자에 해당되는 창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나자여서 나자가 표현하는 나는 행동하고 노력해야 할 사람이 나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첫 번째 제시어인 손수자와 두 번째 제시어인 창바자를 합하면 나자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행동과 노력이 합해진 모양이 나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 공동체에 문제가 발생하면 누가 나서서 행동하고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해야 하는가? 바로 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공동체의 주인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주인이 나서지 않으면 누가 나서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주인의식의 핵심입니다. 반대로 주인도 아닌 사람에게 주인의식을 가지라는 것은 어불성설이고 한심한 인식입니다. 요즘에도 대부분 회사에서 주인의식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직원들이 용역회사 소속이거나 직영사원이라 할지라도 제대로 된 권한도 주지 않고 주인행세를 하라고 하는 것은 모순입니다. 그리고 내가 그 조직 안에서 주인인 경우에도 문제의식을 가지고 행동하고 노력해야 진짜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나자는 행동하고 노력해야 할 사람이 바로 나라고 표현합니다. 네 번째 제시어는 양양자입니다. 양양자는 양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양양자는 양의 앞부분을 형상화한 그런 글자가 되겠습니다. 양은 초식동물로 성질이 온순하여 주인에게 순종적이며 제물로도 사용되는 그런 짐승입니다. 양은 제법 덩치는 크지만 덩치에 걸맞지 않게 순종적이어서 양털을 깎을 때도 보면 많이 아플 텐데 꼼짝도 하지 않고 주인에게 몸을 맡깁니다. 제가 어렸을 때 보면 바리깡이라고 하는 그 머리 깎는 기계로 머리를 밀게 되면 여기저기 뜯기고 상처가 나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양은 그렇게 많은 털을 밀고 있는데도 조용히 끝나기만 기다리고 있는 것이지요. 마치 보통 사람들이 대재앙에도 어떤 큰 어려움에도 정부의 처분만 바라보면서 상급기관의 보살핌만을 기다리면서 잠자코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그러다가 도움이 없으면 쓸쓸히 생을 마감하기도 하는 약자의 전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양자는 희생양이라는 말에서도 알 수 있듯이 어려운 이웃을 상징하는 붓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양양자는 그런 양의 앞부분을 형상화한 글자입니다. 중심자를 보겠습니다. 중심자는 옳을 의자입니다. 옳을 의자는 옳다라는 의미가 있지요. 해당 부서로는 어려운 이웃을 의미하는 양양자와 나를 의미하는 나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옳을 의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양양자에 해당하는 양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아자에 해당되는 나를 표현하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옳을 의자여서 옳을 의자가 표현하는 옳은 것은 내가 양 같은 이웃을 존중하는 것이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옳을 의자가 표현한 그 의로움이라는 말은 공동체를 위해 나를 희생하는 모습입니다. 얼마 전에 의인 김수현님의 20주기 추모행사가 열렸다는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2001년 1월 26일에 일본의 신오오쿠보역에서 선로에 떨어진 사람을 구하려다가 목숨을 잃은 당시 유학생이었던 김수현 씨를 추모하는 그런 행사입니다. 선로에 떨어져 목숨이 경각에 달린 이름 모를 어떤 분을 구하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희생한 분입니다.
옳을 의자의 개념은 곤란에 처한 이웃을 위해 나를 바치는 것입니다. 중심자인 옳을 의자는 어려운 이웃을 의미하는 양양자와 나를 의미하는 나자가 결합해서 내가 어려운 이웃을 위해 희생하는 모습이 의로움이라고 표현합니다. 글자의 구조가 양은 위에 있고 내가 아래에 있는 그런 구조인 것이죠. 내가 양을 떠받치는 그런 모습입니다. 첫 번째 관련자는 의논할 의자입니다. 의논할 의자는 의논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해당 부서로는 말씀을 의미하는 말씀언자와 옳다라는 의미의 중심자인 옳을 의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의논할 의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말씀언자에 해당되는 말하고 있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옳을 의자에 해당되는 의로운 일을 행하고 있는 사람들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의논할 의자여서 의논할 의자가 표현하는 그 의논은 말로 옳음을 행하는 것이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어떤 일에 대하여 서로 의견을 주고받는 일을 의논이라고 하고 토론이라고도 합니다. 물론 비슷한 맥락이지만 조금 다른 의미도 있는 것이죠. 그 중에 의논은 무엇이 옳은지에 관한 것입니다. 옳을 의자가 의미하는 옳음에 다가가기 위해서 말하는 것이 의논입니다. 옳음이란 중심자의 설명대로 곤란에 처한 어려운 이웃을 도우려는 의도에서 내가 희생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 서로 말하는 것이 의논입니다. 그런 일을 하는 대표적인 집단이 바로 국회의원이죠. 국가의 필요에 의해 모여서 의논하는 사람들이 바로 국회의원입니다. 그런 사명을 알면서도 다르게 움직인다면 공동체에 큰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의논할 의자는 옳음을 위해서 말하는 것이 의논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두 번째 관련자는 거동의자입니다. 거동의자는 거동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해당 부서로는 사람을 의미하는 사람인자와 옳다라는 의미의 옳을 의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동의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사람인자에 해당되는 사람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옳을 의자에 해당되는 옳은 일을 행하고 있는 사람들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거동의자여서 거동의자가 표현하는 그 거동은 사람에게 보이는 옳음의 표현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거동이라는 말은 몸의 움직임이나 태도를 말합니다. 거동이 좋은 사람이 많은 공동체는 당연히 건강한 공동체입니다. 반대로 거동이 좋지 못한 사람들이 많은 곳은 큰 곤란을 당하게 됩니다. 지금처럼 코로나로 인해 전 세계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때 전문가들의 의견과 방역당국의 지침에 따라 거동하는 그런 공동체들은 나름대로 선방하고 있음을 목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엉뚱하게 다른 의견을 말하면서 제멋대로 행동하는 개인이나 집단이 발생하게 된다면 전체가 곤란에 빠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태도와 거동의 중요성입니다. 여기에서 부서로 사용되고 있는 사람인변은 일반적인 보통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보통 사람의 옳음을 표현하는 방식이 바로 거동이라는 것입니다. 그의 거동을 보면 그 사람의 됨됨이를 판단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거동의자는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옳음의 표현이 거동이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 저 사람의 행동은 저렇게 해도 알고 보면 착실한 사람이다라고 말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몰상식한 판단입니다. 행동을 그렇게 하면 그런 사람인 것이지 알고 보면 다른 사람일 리는 없는 것입니다. 세 번째 관련자는 개미의자입니다. 개미의자는 개미를 의미합니다. 해당 부수로는 벌레를 의미하는 벌레 회자와 옳다라는 의미의 옳을 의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개미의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벌레 회자에 해당되는 벌레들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옳을 의자에 해당되는 옳음을 실천하는 사람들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개미의자여서 개미의자가 표현하는 그 개미는 벌레 중에서 옳음의 표본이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개미는 벌레 중에서 모범적인 공동체 생활을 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개미들의 생활을 연구하는 개미 박사들이 참 많습니다. 또 아이들에게 개미의 생활을 참고하게 하려고 동화에도 개미가 종종 좋은 소재로 등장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개미는 여왕개미, 숫개미, 일개미가 역할을 철저하게 분담하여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며 공동체를 위해 희생하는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각자가 의로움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개미 의자는 벌레 중에서 옳음의 표본이 개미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옳을 의자를 중심으로 하는 총 8글자의 세트한자를 공부해봤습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요약하면서 이 시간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자는 뜻글자입니다. 그래서 모든 한자에 한 획 한 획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의미에 대단한 비밀이 있는 것은 아니고 우리들의 상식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상식에 기반하여 이해하고 설명하는 한자, 세트 한자였습니다.